안녕하세요. 또라미네 유튜브의 진또라미입니다. 제가 오늘 드디어 구독자가 어저께인가 열 명이 되었죠. 그래가지고 그 시리즈를 합해서 액괴를 만져볼 거예요. 일단 이 액괴는 제가 방금 만들었고요. 정말 이쁠, 여러분들 눈에는 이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만들어 봤어요. 여러, 어, 여러분 덕에 드디어 겨우 열 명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그렇게 좋아요. 너무. 이 액괴가 제가 액괴를 못 만들고 잘하는 걸 떠나서 잘 만들 때가 있고 못 만들 때가 있어요. 근데 이건 잘한 건지 몰-, 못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느낌은 되게 좋아요. 되게 진짜 좋아요. 소리도 뭐 그딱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그 대신 꾹꾹이가 안 되고요. 그냥 흘러내리는 느낌? 몰드는 됐다가 말았다, 몰드가 됐다 말았다, 몰드 됐다 말았다 이러네요. 일단 그러면 본격적으로 액괴를 만져볼게요. 소리가 되게 좋아요. 일단 식탁이 왜 이렇게 식탁이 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방금 전에 액괴를 만들어서 그런 거예요. 액괴가 너무 좋아요. 저, 왜 이거는 원래 방금 만든 게 원래는 아닌데 일단 제가 그냥 이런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어, 이런 재료들, 스핀들 같은 걸 넣은 건데요. 제가 그때 손에 너무 묻어가지고 소다를 좀 몰, 어, 좀 급해, 급성이 있어가지고 넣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너무 굳고 굳은 것 같아서 일, 물을 엄청 많이 넣어가지고 녹인 다음에 물풀을 넣었더니 이게 바풍이 잘, 그때 잘은 안 됐어요. 물풀을 많이 넣었는데. 그래도 제가 액괴는 소다를 넣어서 많이 굳었잖아요. 그래도 액괴는 성공적으로 잘 만들어요.
삼 분? 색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그러면 딴 거 만질게요, 이제. 일단 이 액괴는 이름이 있어요. 황금빛 실크 액괴라고 제가 만든 또 다른 액괴인데, 이 액괴는 어 일단 제가 영상 찍는 이게 어 잠깐만 어디 나 놔두 모르고 거기다가 놔두고 와가지고 한동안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지금 오늘 이 액괴도까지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. 너무 좋아요. 이 액괴는 좀 잘 돼요. 느낌이 좋았는데 제가 안 만지다 보니까 살짝 이렇게 돼가지고 좀 그렇긴 해요. 손에 좀 묻었네요. 자, 그러면 또 다른 액괴 설명해 드릴게요. 들어가십시오. 자, 이제 문을 닫을게요. 자, 이번에는 만질 것은 클리어 슬라임이기 때문에 만질 것은 클리어 슬라임이기 때문에 토핑 같은 게 묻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손을 좀 씻고 왔습니다. 그냥 물기가 있으니까 수건에 닦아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일단 이 액괴가 마지막이군요. 그러면 이 액괴를 이렇게 부을게요. 얼른 느끼, 이 액괴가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이제 뚜껑을 닫고요. 일단 조금만 꺼냈어요.
느낌이 very very good입니다. 이 클리어 슬라임도 마찬가지 일주일 전에 만들었어요. 네, 그러면 넣어줄게요.
요번에 사고 많아서 백칠십보다 올라도 오버되면.
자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